자, 문제 봐봐, 얘들아. 우리가 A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, 얘들아. 근데 우리가 A의 원소가 몇 개라고 하면 뭐라고 대답할 거야? 서정아. 원소가 몇 개? 세 개죠. 그거를 원소가 몇 개라고 앞으로 묻지 않고 이렇게 써 있으면 원소가 몇 개라고 묻는 거야. 그럼 얘는 세 개라고 쓰면 되는 거야. 알겠죠? 자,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셀 수가 있는 집합을 유한집합이라고 해요. 근데 만약에 어떤 뭐 이의 배수, 뭐 이의 배수를 구해라 이런 것처럼 이렇게 땡땡땡을 써야 되는 그런 집합은 무한집합이라고 하고요. 너네 막 그런 말 들어봤어? 공수래 공수거 이런 말 들어봤어? 처음 들어봐? 사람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간다 뭐 이런 말 들어봤어? 어, 못 들어봤어? 너 죽을 때 뭐 가지고 죽어? 태어날 때 뭐 가지고 태어나? 아니지. 빈손으로 태어났다가 죽을 때는 돈을 아무리 많이 벌었어도 아무것도 못 들고 가죠. 죽을 때는. 그쵸? 근데 공수래 공수거를 하는데 그때 이 공자는 비어 있다는 뜻이야. 빈손이라는 뜻이야. 이해돼요? 빈 집합을 공집합이라고 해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야. 너 주머니에 너 주머니에 만 원짜리랑 오만 원짜리랑 이렇게 있어도 네 지갑은 의미가 있죠. 만 원짜리, 오만 원짜리 들어있는 지갑. 근데 네 지갑에 오늘 돈이 하나도 없어. 그렇다고 해서 지갑이 아닌가? 그건 아니죠. 비어있는 지갑도 있을 수 있어요. 알았죠? 즉 비어있는 집합을 우리는 공집합이라고 하고 공집합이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쓸 거야. 이렇게 써 있으면 아, 이거는 비어있는 집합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. 이름은 공집합이. 알았죠? 그래서 여기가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은 기호로 이렇게 씁니다. 자, 또, 또 예를 들어서 그 약간 그 예를 들어 비어있는 가방도 마치 공집합이라고 부를 수 있잖아. 그치? 가방 안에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비어있는 가방 안에 다른 조그마한 가방을 들고 넣어도 되겠죠. 공집합 안에 공집합이 들어가는 것도 가능해요. 이해돼요? 집합 안에 공집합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얘도 얘도 원소가 한 개인 거야. 이해돼? 자, 이런 느낌이에요. 자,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요. 자, 봐봐. 요거 공집합이죠. 잘 봐, 잘 봐. 어려워. 공집합이죠. 공집합은 원소가 없어. 비어있는 거야. 얘는 원소의 개수가 영 개예요. 근데 내 지갑 안에, 내 가방 안에 빈 가방이 하나 더 들어있어. 그럼 이건 원소가 한 개인 거야. 내 가방 안에 들어있는 물건은 한 개인 거예요. 다시 봐봐. 자, 자, 내 가방이 이렇게 있어. 안에 아무것도 없어. 원소가 한 개인 거예요. 이해되죠? 내 가방 안에, 내 가방 안에 조그마한 에코백 같은 게 빈 에코백이 들어있어. 그럼 내 가방 안에는 한 개가 들어있는 거죠. 원소가. 이거 이해돼? 자, 그래서 그거가 바로 이 뜻이야. 그리고 내 가방 안에 영이라는 숫자가 하나 들어갈 수도 있죠? 그래도 그거는 원소가 한 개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 콤마를 기준으로 얘가 원소, 얘가 원소기 때문에 집합 안에 두 개가 들어있는 거예요. 원소가 두 개입니다. 알았죠? 자, 요 정도 하시고요. 넘어갈게. 자, 자 봐봐. 얘들아, 마, 무한개면 무라, 무라고 쓰고 유한개면 유라고 쓸게. 얘들아, 이의 양의 배수는 많아요, 안 많아요? 많죠. 무한이라고 쓰면 되겠죠. 이해돼요? 자, 팔의 약수는 일, 이, 사, 팔밖에 없죠. 그럼 네 개밖에 없네? 이런 거는 셀 수 있으니까 유한집합이다. 이렇게 쓰면 돼요. 쉬우니까 좀 넘어가고 또 이런 거 볼게요. 얘들아, 이가 제일 작은 소수거든? 이보다 작은 소수는 없어요. 원소 없어. 이보다 작은 수는 없- 소수는 없어. 공집합이 되는 거예요. 여기서 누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. 일은 소수는 약수가 두 개여야 되는데 이는 약수가 일, 이 두 개인데 일은 한 개밖에 없죠. 이건 소수가 아니에요. 이해돼요? 자, 이지호. 요거 유한집합일 것 같아? 무한집합일 것 같아?
유한.
어, 그렇지. 유한이에요. 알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문제 풀면 되고요. 뭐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넘어갑니다. 자, 요거 한번 해볼게. 자, A는 집합이 십오 번이야. A는 집합이 원소가 몇 개죠? 세보니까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죠? 됐죠? 다섯 개고요. 자, 얘는 세 개고요. 뭐 이거 쉬우니까 넘어갈게. 쉬우니까 넘어가고. 이거 봐봐, 이거. 문지호, 이거는 원소 몇 개일까?
그거는 없죠.
없죠. 없는 걸 뭐라고 써야 돼? 원소가 없다. 영. 이해돼요? 자, 얘는요? 한 개죠. 이해되겠어, 이거? 자, 얘도, 얘는 몇 개죠? 한 개죠. 이해돼요? 공집합은 집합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된 거야, 이렇게. 이게 빵이야. 알았지? 이거는 한 개예요, 원소가. 알겠죠? 자, 뭐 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고요. 자, 이런 것도 봐봐. 얘는 사하고 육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할 거지. 그럼 원소가 마사랑 육이죠. 맞아요? 그 원소가 몇 개죠? 두 개예요. 이해돼? 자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것도 한번 봐볼게. 지금 얘들아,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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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표현인 걸 알아야 돼. A가 이, 사, 육, 팔, 십일 때 엔에이의 개수를 구해라. 그럼 다섯 개잖아. 그치? 이 A를 그대로 여기다가 넣을 수도 있어요. 그럼 원소 몇 개예요? 다 똑같이 다섯 개라는 거예요. 이해돼요? 자, 자, 요거 셀 때 봐봐. 얘들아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개야? 구십구?
아니죠. 다섯 개.
어?
다섯 개.
다섯 개? <laughs> 땡땡땡 안 보여?
아, 그러면 잠시만요.
봐봐 얘들아, 일부터 백까지가 백 개잖아. 이 중에 홀수 반 짝수 반일 거 아니야. 이해돼? 그럼 홀수는 몇 개겠어? 잘 봐. 일부터 백까지 백 개가 있잖아. 이지호, 너 방금 삼십삼 개라고 입모양으로 말해서 내가 얘기하는 거야. 일부터 백까지 백 개가 있잖아. 반은 홀수고 반은 짝수잖아. 백 개의 반은 몇 개냐고. 오십 개라고. 당황했다 좀. 자, 이해되죠? 자, 자, 이번에 이렇게 할 거예요. 두 자리 양의 홀수는 어떻게 살까? 두 자리 양의 홀수는 뭐부터 했을까? 십일부터 했겠죠? 십일부터 어디까지 했을까? 구십구까지 했겠죠? 얘들아, 이거 세면 답이 없다. 세면 답이 없어. 근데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일부터 구십구까지는 조금 전에 몇 개를 했어? 오십 개라며. 일부터 구십구까지는. 그럼 여기서 몇 개 제끼면 돼요? 일, 삼, 오, 칠, 구, 다섯 개 제끼면 돼요. 그럼 얘는 몇 개겠어요? 사십오 개다. 이해되겠어? 뭔 말인지? 자, 다른 거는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고, 요거 좀 볼까? 봐봐. 우리가 A는 공집합이래. 그럼 A의 원소의 개수는 없죠? 그럼 A 대신에 요렇게 쓴 것도 공집합은 원소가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. 근데 A가 공집합이 아니고 그 안에 빈 가방이 하나 들어있으면 원소가 지금 한 개 있는 거죠. 이해돼요? 그럼 얘는 일이라고 써있는 거야. 요 차이를 알겠어, 얘들아? 얘는 공집합이고 얘는 비어있는 가방에 빈 가방이 들어가 있으니까 원소가 한 개인 거야. 이해돼? 자, 이렇게 보시고요. 지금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. 사십이 번까지. 앞에부터 다 하고 채점까지 해봐.